주택시장에 대한 규제가 좀 많아지면서 그에 대한 반작용으로 틈새 시장으로 수익형 부동산이 좀 다시금 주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역시 또 알짜 투자처를 구분하는 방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까지 좀 있을 텐데 오늘 이 시간 통해서 그 내용들 자세하게 좀 전해주실까요?
예, 알겠습니다. 자, 요즘에 대출금리가 지속적으로 좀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면은 이런 시점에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하는 게 맞느냐? 이런 타이밍에 대한 논란이 있을 수 있으며, 또한 이런 대출금리 상승으로 인해서 제가 며칠 전 신문 기사를 봤습니다만은 꼬마 빌딩의 거래량이 대폭 감소했다. 뭐 이런 기사도 이렇게 뜹니다. 그러면 이런 기사나 이런 제목만 놓고 보면은 상당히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의 어떤 전망이 어둡지 않느냐라고 생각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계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 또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할 때 가장 어떤 사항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고 어떤 사항들을 체크를 해야 되는지, 또한 마지막으로 이렇게 대출금리가 오르는 시점에서는 어떤 사항들을 좀 우리가 유의해서 살펴볼 필요가 있는지, 이렇게 해서 좀 준비를 해서 좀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왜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 중요하느냐 하는 그 측면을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기본적으로 외국 같은 경우는요, 선진국 같은 경우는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선진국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임대 수익 자체가 그 부동산의 가치를 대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가치에는 당장의 임대 수익을 놓고 얘기하면서 여기다 이제 플러스 알파 개념, 우리 플러스 알파 개념이 뭐겠습니까? 말 그대로 시세 차익이죠. 미래 가치. 미래 가치인데 우리 대부분의 아직까지도 대한민국에서 부동산 재테크는 임대 수익 플러스 가치라기보다도 이 플러스 알파에다가 초점을 맞추는 그런 투자 패턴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이제는 이게 서서히 좀 바뀌고 있다는 거죠. 또 그러면서 어떤 차익형 부동산에 이제는 불확실성이 상당히 내포되어 있습니다. 특히 지금 현재 어떻습니까? 예, 지방에 있는 주택 가격은 지금 하락세로 이미 진입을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일부 불확실성이 좀 커지고 있는 그런 추세이고요. 또한 우리가 저성장 고령화에 따라서 어떤 금융소득이라든지 자산소득이 좀 감소하는 그러한 리스크 상에 이제 놓여 있는 거죠. 또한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지금 금리가 오르고 있다. 이랬을 때, 자, 이렇게 금리가 오르고 있을 때 차익형 부동산이 유리할까요? 수익형 부동산이 유리할까요? 라고 우리가 한번 자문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대출금리가 올라갔을 때 내가 대출을 활용해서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했을 경우에 종전에는 월세 100만 원을 받던 게 줄어서 80만 원이 될 수 있는 거고요. 그렇지만은 차익형 부동산이라고 하는 것은 대부분 재개발, 재건축 토지가 이제 대표적이겠죠. 이랬을 때 차익형 부동산은 내가 이자로 80만 원 나가던 게 100만 원이 나가는 그런 거꾸로 현상이 되겠죠. 자, 그렇다면은 내 지갑에서 돈이 많이 나가는 게 더 고통스럽겠습니까? 내 지갑에 들어오는 금액이 다소 축소된 게 고통스럽겠습니까? 물론 내 지갑에서 많이 나가는 게 더 고통스러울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금리 상승 시기에도 여전히 차익형보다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 매력이 있을 수밖에 없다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이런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 어떤 사항들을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거냐? 제가 이런 질문들을 종종 던집니다. 우리가 부동산 재테크할 때 뭐가 가장 중요합니까? 라고 여쭤보면은 대부분의 사람들 10중 8구는 타이밍과 입지입니다 라고 서슴없이 말씀들을 하고 있습니다. 예, 물론 타이밍과 입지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그 타이밍과 입지라고 말하는, 그렇게 대답하시는 우리 시청자분들이 있다면은 대부분 차익형 부동산 관점에서 대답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제가 오늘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 관점에서 중요한 게 뭐냐고 여쭤보면요. 거기서 타이밍은 살짝 빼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 수익률이 가장 중요합니다. 임대 수익률이. 그래서 상대적으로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있어서 타이밍은 중요하지 않다 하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왜냐? 임대 수익률 자체가 내가 투자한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가격, 가치를 결정짓습니다. 그래서 제가 종종 그 강의 때문에 말씀드리죠. P equal R분의 A라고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즉 임대 수익률 자체가 내가 투자한, 내가 보유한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현재의 가치, 매도 가격을 결정짓는다는 거죠. 좀 더 이해를 쉽게 하기 위해서요. 내가 월세 100만 원 받는 임대 수익형하고 월세 120만 원 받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 같은 입지에 있다면 가격이 다를 수밖에 없죠. 따라서 임대 수익률 자체가 굉장히 중요한 요소다. 그래서 임대 수익형 부동산 투자할 때 가장 첫 번째 중요한 것은 타이밍이 아니라 임대 수익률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면서 우리가 종종 망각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자, 제가 예를 들어서 이런 얘기를 묻습니다. 내가 임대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할 때 한 동이나 두 동짜리 아파트가 매력 있습니까? 대단지가 매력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면은 대다수의 수강생이 됐건 시청자분께서는 아무런 거리낌 없이 당연히 대단지가 좋죠라고 말씀들을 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임대 수익률을 따져봐야죠. 물론 대단지 같은 경우는 가격이 높잖아요. 그렇지만은 한두 동짜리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가격 자체는 상대적으로 낮지만은 임대료에서는 큰 차이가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막연하게 그냥 단지 대단지 아파트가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적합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면 그 자체가 잘못된 오류를 내포하고 있다는 거죠. 또한 내가 오피스텔들을 갖다 이게 가끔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그랬을 때 그 오피스텔 시공사가 어딥니까? 일군건설사입니까? 이걸 질문을 합니다. 물론 일군건설사면은 그 정도로 품질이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좋겠죠. 그렇지만 가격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이고 있죠. 가격에서 현저한 차이를 보이기 때문에 반드시 단순하게 대규모 아파트 단지 어느 시공사가 건축을 했느냐 이런 것을 무조건 따지기 전에 먼저 임대 수익률부터 따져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그 임대 수익률에 있어서 큰 차이가 없다면은 그 다음에는 대단지를 선택하는 거 괜찮습니다. 그렇지만은 임대 수익률을 따지지 않고 먼저 대단지부터 따지는 그런 오류를 범하는 그런 사례를 제가 종종 접했기 때문에 오늘 방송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임대 수익률이 가장 중요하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가 입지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게 입지다. 그래서 바로 그 입지 자체가 좋으면은 입지 자체에 따라서 보유가치를 갖다 좌우를 합니다. 보유가치를. 따라서 이런 입지 여부에 따라서 입지가 우수하느냐 그렇지 않느냐에 따라서 공실 가능성이 있느냐 하는 측면이 첫 번째 거론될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내가 팔고 싶을 때 되팔기가 편하느냐 그런 측면이고, 또 내가 팔 때 어느 정도 양도 차익을 누릴 수 있느냐, 이게 바로 입지가 좌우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가 임대 수익률이고 두 번째는 입지다. 참고로 타이밍은 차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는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때는 타이밍이 그렇게 중요한 변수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내가 이제 이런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투자를 하겠다고 이제 마음을 먹었다면은 몇 가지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3단계로 나눠서 좀 체크를 먼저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랬을 때 먼저 내가 1단계로는 누가 임차인이냐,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 누가 임차인이냐, 이렇게 질문을 드려요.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내가 원룸 오피스텔에 임대 수익형 부동산으로 투자를 한다면은 원룸 오피스텔의 임차인은 누구죠? 예, 젊은 싱글이겠죠. 그럼 그렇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젊은 싱글이 선호하는 지역에 있는가? 젊은 싱글이, 즉 임차인이 선호하는 입지인가? 즉 젊은 싱글이 선호하는 지역인가? 이렇게 질문을 던져가지고 그 질문에 대답이 안 나온다면은 그 다음 스텝으로 가는 것도 시간 낭비겠죠. 그 다음에 임차인의 수요층은 많은가? 즉 젊은 독신의 수요층이 많이 사는 곳이냐? 이렇게 질문을 한번 던져보시고요. 또한 임대료 지불 가능한 수요층이냐? 즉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강남의 원룸이라 할지라도 월세가 벌써 80만 원이 넘어가면은 수요층이 대폭 줄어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지역별 특성에 맞는 임대료 지불 가능한 수요층이 많이 살고 있느냐, 이 부분까지 우리가 살펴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누가 임차이냐, 이거는 내가 투자하고자 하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유형별로 다릅니다. 유형별로. 예를 들어서 내가 임대 수익형 플러스 차익까지 보기 위해서 다가구 주택을 본다면은 다가구 주택에는 누가 임차인이냐 이랬을 때 기본적으로 약간 서민 내지는 연세가 많은 그런 고령 인구가 많이 거주하는 게 또 다가구 주택입니다. 그렇다면 그 특성에 맞게끔 질문을 던져보라는 겁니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스텝이고요. 두 번째 스텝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꾸준하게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가, 이런 측면을 갖다 이제 검토를 해야 됩니다. 이게 이제 두 번째 스텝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경쟁 상품입니다. 경쟁 상품의 진입 장벽이 높은가, 이걸 꼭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 자, 예를 들어서 경쟁 상품의 진입 장벽이 상당히 낮은 곳을 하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수도권에 있는 산업단지 인근에는 지을 땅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거기에서 내가 원룸 다가구 주택을 지어가지고 월세를 받는 형태로 이게 바꿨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그랬을 때 내가 원룸에서 수도권에서 원룸 주택을 지어가지고 월세를 잘 받고 있다면 그 옆에 있는 땅 주인이 배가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예, 배가 아프다면 물론 그 땅 주인도 같이 신축을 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경쟁 상품의 진입장벽이 높은 곳이어야 한다면 먼저 신축할 부지가 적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 상대적으로 땅값, 지가가 높은 곳은 상대적으로 경쟁자들이 들어오기가 그만큼 진입 장벽이 높겠죠. 그래서 상대적으로 경쟁 상품의 진입 장벽이 높은 곳인가를 한번 따져볼 필요가 있겠고요. 두 번째는 인구 유입이 꾸준하게 늘어나는가 합니다. 인구 유입이. 자, 그런데 여기서 인구 유입이라는 거 하는 것을 단순한 머리 숫자 개념으로 이해를 하시면 안 되겠습니다. 내 상품과 연계성을 가진 그런 인구가 꾸준하게 지속되는가, 이 부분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내가 투자한 임대수익형 부동산의 건물이 어느 정도 노후됐을 때 재생사업, 즉 리모델링이라든지 허물고 다시 신축이 가능한지, 그렇기 때문에 이게 상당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재생사업이 가능한가도. 따라서 내가 다가구 주택에 투자를 한다 했을 때 너무 과소면적에 다가구 주택에 투자를 하시는 것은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겠죠. 왜? 재생사업 하는 데 있어서 상대적인 제약 요건이 많겠죠. 따라서 내가 두 번째 스텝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동안에 경쟁력을 꾸준하게 유지가 가능한가, 그런 측면에서 경쟁 상품의 진입 장벽이 높은가, 그다음에 인구 유입, 이것도 내가 투자한 그 임대 수익형 부동산과 연계된 인구 유입, 그다음에 노후됐을 때의 재생사업이 가능한가, 이걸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요. 마지막으로 이제 3단계는 내가 팔고 싶을 때 잘 팔릴 건가, 이것까지도 좀 짚어봐야 됩니다. 그랬을 때 내가 매도하고자 했을 때 매도가 쉬운지 이 부분을 이제 3단계로 이제 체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랬을 때 이렇습니다. 기본적으로 임대료 하락이 없으면 잘 팔립니다. 임대료 하락. 이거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임대료 하락이 없으면 잘 팔린다. 그 소리는 무슨 얘기냐면요. 나도 월세 100만 원의 매력을 느껴서 투자를 했다면은 월세 100만 원이나 110만 원이 꾸준하게 나와준다면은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 수익형 부동산을 투자하려고 하는 매수인에게도 매력이 있다는 거죠. 따라서 이런 임대료 하락이 없으면은 매도하기가 편하다. 그런데 이런 임대료 하락은 크게 두 군데 요소에서 옵니다. 첫 번째는 어떤 구조적인 수요층의 변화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개인이 어떻게 방지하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그렇지만 두 번째 요인은 이렇습니다. 그 소유자, 즉 집주인의 태도에 의해서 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여기서 집주인의 태도에 의해서 임대료 하락이 온다면은 얼뜻 우리 시청자분께서는 이해를 못 하실 겁니다. 그렇지만은 대부분의 임대료 하락은 집주인의 태도에 의해서 오는 경우가 다반사라는 걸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요. 그 다음에 세일즈 포인트가 있는가? 세일즈 포인트가 있는가? 근데 이런 세일즈 포인트를 누가 가장 잘합니까? 소유자가 가장 잘 알죠. 자, 그렇기 때문에 소유자가 그 세일즈 포인트를 어떻게 하면 잘 발굴하고 좋게 보일 수 있도록 노력할 건가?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의미를 갖는 거고요. 마지막으로는 희소성이 있는 겁니다. 희소성. 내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수익 부동산의 어떤 희소성을 부각시킬 수 있다면 상당히 팔기가 어렵겠죠. 그런데 여기서도 매도가 용이한 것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은 임대 수익형 부동산에서 아까도 말씀드렸죠. 임대 수익률이 매도 가격을 결정짓기 때문에 임대료 하락이 없으면은 내가 팔고 싶을 때 잘 팔린다는 점. 예를 들어서 이렇습니다. 자, 원룸이 있고 투룸이 있다면요. 자, 원룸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임대료 상승에 어떤 시장에 제한이란 저항성이라는 게 있습니다. 따라서 원룸보다는 투룸이 상대적으로 매도하기가 용이하겠죠. 이런 것도 한 가지 이제 하나의 팁이 되겠습니다.
자, 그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제 요즘에 이제 대출금리가 계속 오르죠. 이게 대출금리가 오를 때 몇 가지 임대 수익형 부동산이 그래도 매력이 있다고 했지만은 몇 가지 주의할 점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레버리지 효과입니다. 레버리지 효과가 종전에는 이 금리가 낮을 때는 거의 계산기를 두드리지 않아도 정의 효과가 나왔습니다. 즉, 내가 기본적으로 임대 수익률이 4%인데 대출을 활용하면은 이게 5%가 되고 6%가 됐었습니다. 이런 게 이제 레버리지 효과죠. 그런데 지금은 대출금리가 4%를 갖다가 근접했고 4%를 넘어서 5%에 가까울 수도 있겠습니다. 이런 시점에서는 오히려 대출을 받으면은 임대 수익률이 오히려 떨어지는 부의 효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부의 효과가 나온다니까 아, 대출 받으면 안 된다, 이렇게 또 막연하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내가 대출 한도를 좀 낮추자 하는 이런 지혜를 좀 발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무조건 대출을 받지 않는다가 아니라 대출 한도가 예를 들어서 60% 나온다면 내가 대출 한도를 40 내지 50%로 좀 낮추는 그런 지혜를 발휘하는 게 낫겠다. 그래서 오히려 부의 효과가 나올 때는 대출 한도를 낮추는 게 좋습니다. 왜냐? 아무리 그렇다 손치더라도 투자 금액이 많아집니다. 대출을 활용하지 않으면. 그랬을 때에 그 돈을 은행에 넣어놨을 때 예금금리하고 비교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그래도 적정한 대출을 받는 게 유리합니다. 그렇다면 대출 한도를 다소 낮춰서 투자하는 그런 지혜를 발휘할 시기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두 번째는 우선은 대출을 받지 않고 금리가 계속 오르고 있기 때문에 대출을 받지 않고 갭 투자로 우선 접근을 했다가 어느 정도 금리라든지 이런 게 안정이 되고 또한 주변의 공실이라든지 여러 가지 구조가 어떤 환경이 안정됐을 때 그때 다시 대출을 적정선 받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런 지혜. 그렇기 때문에 먼저 이렇게 대출금리가 오르는 시점에서는 오히려 초기에는 갭 투자로 접근했다가 추후에 월세로 이게 전환하는 그런 형태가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 이렇습니다. 지금 우리가 작년 8.2 대책 이후로 대출 건수가 있습니다. 건수 제한이, 즉 주택에 대해서는 주택담보대출에 대해서는 서울 같은 경우는 세대당 2건, 투기 지역에서는 세대당 1건으로 돼 있죠. 따라서 이런 대출 건수 규제가 있고, 그다음에 요즘에 지금 DSR이 시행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상환 능력, 물론 상환 능력은 세대별이 아니라 인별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대출 건수와 대출 한도를 조금 아껴두는 지혜를 발휘할 필요가 있겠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금리가 이게 꾸준하게 오르는 시기에 일단 레버리지 부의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 해서 너무 대출을 받지 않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 오히려 대출 한도를 낮추는 지혜를 발휘하는 게 좋겠다. 두 번째는 우선 갭투자로 해서 대출을 활용하지 않는 방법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대출 건수와 대출 한도에 대한 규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약간의 여유를 가지고 아껴두는 지혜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따라서 이제 대출금리가 오르는 시기에도 여전히 임대 수익형 부동산의 투자는 매력적이다 하는 점을 강조드리면서 제가 오늘 정리해서 말씀 좀 드렸습니다.